쓰리피 미언더 나무 팬티 궁금하셨죠? 솔직하게 파헤쳐 드릴게요. 시원함과 편안함 모두 갖췄을지 끝까지 확인하세요. 이 팬티는 천연 소재라 착용감이 정말 부드러워요. 통기성도 뛰어나 땀 걱정 없이 쾌적하고 활동적인 날에도 불편함이 없죠. 컬러와 사이즈도 다양해서 고르는 재미가 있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자신감까지 up. 다만 가격이 조금 부담될 수 있고 내구성에 대한 이야기도 살짝 있지만 편안함과 기능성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추천. 특징을 정리해보자면 천연 소재라 부드럽고 통기성이 뛰어나 늘 쾌적하고 컬러와 사이즈가 다양하고 디자인까지 세련됐다는 점. 마치 안 입은 듯 편안하고 통기성은 최고, 착용감은 말해 뭐해요. 실제 리뷰도 한번 볼까요? 디자인에 반해서 샀는데 착용감까지 좋다니. 피부에 닿는 느낌이 정말 부드럽고 답답함 없이 편안해요. 허리밴드도 압박감 없이 잘 잡아줘서 활동하기에도 딱. 아쉬운 점은 색상이 다양하지 않다는 건데 더 다양한 색상이 나오면 좋겠어요. 그래도 착용감이 워낙 좋아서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. 평소 땀이 많은데 쓰리피 미언더 나무 팬티는 정말 쾌적해요. 안 입은 듯 가볍고 부드러운 촉감 덕분에 계속 손이 가요. 운동할 때도 땀 걱정 없고 가격은 조금 부담스럽지만 착용감을 생각하면 투자할 가치가 충분해요. 세탁 후에도 변형이 없어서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다른 색상으로도 구매할 의향 완전 있습니다.